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CWI Part B 6월 시험이 있죠. 6월 18일이랑 19일이랑 25일 시험이 있는데 6월 시험 대비해서 6월 5일이랑 일요일이고 6월 6일 월요일 현충일 휴일을 이용해서 온라인으로 질의응답을 해드리는 Class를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온라인 Class에서 해드릴 수 있는 게 BOS, 저희 Part B 책이죠. Book of Specification 이런 거 설명드리고 질문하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설명을 해드리고 사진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NDE 가지고 풀어보는 문제 이런 거 사진 설명해드리고 그리고 기출문제 그리고 족보 최신의 이렇게 5월 14일 시험 문제 그리고 3월 후반부 시험 문제 이런 거 필요하시면은 설명을 해드립니다. 질문을 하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계산 문제도 단순 계산 문제 막 이렇게 뭐 공식을 해서 하는 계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숫자 비교해서 하는 계산 문제들 이런 것도 설명을 드리니까요. 수업 참여 원하시면은 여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